이 식을 인수분해하려면 x에 대한 차수나 y, z 차수가 같기 때문에 x에 대한 차수를 기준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먼저 x에 대한 차수만 한쪽으로 몰아주고요. 나머지는 어, 그대로 쓰는데 어, 그대로 쓸 때 전부 마이너스들이 있으니까 일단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고 써보겠습니다. 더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y제곱 전부 마이너스를 뺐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겠죠? 플러스 z제곱, 이쪽도 플러스 이와이지, 또 이쪽도 y, 이쪽도 z 이렇게 되니까 이 식이 여기 거리 빠졌네요. 이 식이 음, 오른쪽 식이 뭔가 관찰을 해보면 우리가 흔히 보던 식이 하나 보입니다. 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이 식을 그대로 써서 한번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색을 바꿔볼까요? 여기 오른쪽 부분은 y 플러스 z의 제곱 그리고 y 플러스 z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중괄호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이 어, 치환을 하는 게 더 계산이 간단하겠습니다. 무슨 어, 어, 문자를 치환할까요? 일단 x제곱 플러스 y, x를 쓰고 w를 치환할까요? w의 제곱 플러스 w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이 식은 다시 간단하게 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w 앞으로 나오고 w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걸 이 식을 전체를 인수분해를 이번에 해봅시다. 전체 인수분해. 자, 오른 왼쪽에다가 한번 가, 가볍게 써보면 음, x는 양쪽에 나올 거고요. 한쪽에 w, 한쪽에 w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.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는데 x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게, 돼야 되겠네요. 이쪽이 마이너스고 이쪽이 플러스가 되면 음, 아, 이쪽은 플러스, 플러스가 되면 이게 소거가 돼가지고 간단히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것은 자, 이건 이십과 이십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계산해 보면 x 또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자, x를 묶어보면 x 이쪽에 되고 w 플러스 일 x 이거랑 음, 마이너스 w 이렇게 계산이 돼서 여기 소거가 되고 여기에 이제 x만 남겠죠. 그러므로 여기서 이제 인수분해를 최종적으로 해보면 음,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w 그 다음에 x 플러스 w 어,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, 이제 원래 치환했던 지금 w를 y 플러스 z로 치환했으니까 이 부분을 원래대로 복원시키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되겠고, 이쪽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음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